오늘은 영화 이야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사관과 신사. 1990년대에 나왔던 명작이죠. 돈 많이 벌었죠, 그 영화로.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이 주인공은 리차드 기어죠. 주인공은 백인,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가지고 자랐어요. 그래가지고 리차드 기어가 가방 짐을 꾸리고 있으니까 능력 없는 아버지가 너 어디 가니? 이러는 거야. 저 아빠 군대 갑니다. 야, 이 자식이 군대 가긴 뭐하니? 같이 집 지켜야지. 이러시라. 아빠요, 난 아빠처럼 안 살 거예요. 저는 잘 살아볼 겁니다. 이러고 박차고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해군 조종사 교육학교인가 그거 들어갔어요. 그거 들어가가지고 돈도 없죠. 근데 생활하는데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으니까 친구들 버클 닦아주면서 얼마 받고, 친구들 군화 닦아주면서 얼마 받고, 이래 용돈벌이로 하면서 어렵게 생활하면서 학교 군사교육을 잘 받죠. 잘 받았어요. 근데 이래 수학 같은 게 많이 딸리죠. 좋은 학교도 나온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유체 역학, 이런 물리학 이런 거 항공조종사면 알아야 되잖아요. 그거 많이 딸리니까 친구한테 군화 좀 닦아주고 버클 좀 닦아주고 이러면서, 야, 나 이거 좀 모르는데 야, 답 좀 알려줘. 어? 야, 그러니까 친구가 알았어. 그냥 걱정하지 마. 내 알려줄 테니까 내 답지 보고 뺏겨 쓰라고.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학점 통과해가지고 잘 봤다가 생활주임 상사, 그 다음에 교관인 상사가 있죠. 그 사람이 리차드 기어를 상당히 안 좋게 봐요. 약삭 빠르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막 야만 집중적으로 막 교육 훈련을 강하게 해요. 막 벌점 맞으면 밖에 나가서 구보시키고 하면서 막 괴롭혀요. 막 너씨, 너 절대 소위로 인간 못 시킨다. 내가 씨, 너를 절대 퇴교시키고 말겠다 이래가지고 막 갈고요. 갈구는데 그날도 잠 묻은 거 걸려가지고 비가 오는데 막 야, 연병장 돈다 알았나 이러면서 데리고 나가면서 막 훈련시키는 거예요. 앞구르기 뒤구르기 쪼그려 뛰기 이래 시키면서 막 하다가 막 리차드 기어가 울분이 터지는 거예요. 당신은 나보고 집에 돌아가라고 퇴소하라지만 난 돌아갈 집이 없다고요. 없다고요. 돌아갈 집이. 이러니까 이 교관 상사가 그때 충격을 띵 먹고, 이놈이 그런 거라.
다시 봐야 되겠네. 돌아갈 데가 없는 놈을 그럼 어디서 먹여주고 재워주지? 군대밖에 없구나. 그래가지고 극적인 합의를 보게 되죠. 하회를 하죠. 그래가지고 훌륭히 수업을 잘 듣고 소위로 임관하는데, 또 그 학교 군사학교 전통이 교관이 상사가 이제 소위 임관하는 이 새내기 장교들한테 경례하는 그 전통 풍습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리처드 기어가 그 교육 상사한테 딱 다가가니까 상사가 뭐 우리나라로 치면 충성 이런 게 있죠. 충성하니까 리처드 기어가 경례, 거수경례 딱 올리면서 탁 둘이서 나누는 오미한 눈빛, 사나이들의 우정, 신뢰, 믿음, 이런 눈빛을 교환하면서 거수경례를 내리면서 아주 영화가 잘 마무리됐습니다. 이상입니다. 사나이들의 영화 사관과 신사였습니다. 이상입니다.